그러면 지금 근데 메모리는 왜 뺐다 꽂았다 왜 해보려고 그랬어요?
아, 옆에 아는 형이 컴퓨터 잘 아셔가지고 메모리 나간 것 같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나갔으면 빼고 하려고 이제 네, 오류가 걸렸다면서 재부팅되고 컴퓨터도 엄청 느려졌어요.
네. 네. 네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서 스파크가 튀었다.
네, 파워를 이제 꽂으니까 지직거리면서.
어우, 나도 겁나네.
아, 그렇게 크긴 않죠. 그리고 이 버튼도 먹통된 것 같아서.
아, 그러네요. 지금 화면이 안 떠요? 그러진 않아요?
네, 그러진 않아요. 아, 지금 아예 컴퓨터가 안 켜져요.
안 켜져요?
네.
아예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요?
네네. 파워가 켜졌다가 바로 꺼져요.
메모리 탈부착 말고는 다른 거 뭐 CPU를 빼거나 그래픽카드를 빼거나 이래보진 않았어요?
네, 그러진 않았어요, 아직.
일단은 파워가 고장이네요.
아, 파워 그냥 있어요.
예, 지금 저희 테스트 파워 지금 물려놓고 지금 킨 거거든요.
아, 저번에 한번 나갔었는데 또 나갔네.
예, 예, 화면 뜨죠. 아, 그럼 교체한 거예요, 한번?
네.
근데 교체한 지는 꽤 된 거 같은데 중고 파워 꼈나요?
모르겠어요. 어디서 다른 데서 수리했는데 형이 여기 가보라고 해서요.
네. 네. 아, 요거는 파워를 아마 중고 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왜냐면 라벨이 2010년도, 11년도 라벨이니까 중고죠.
네. 아,
예. 한 번만 더 켜볼게요.
네.
뒤에 케이스 팬 얘는 왜 안 꽂았어요? 이유가 있어요? 뒤에 80mm짜리 팬 안 돌잖아요.
어떤 거요? 아, 그거요?
소리 나서 뺐나요? 아니면 왜 안 꼈죠?
아, 그래요?
안 꽂았는데. 아, 잘 몰라요?
모르겠어요. 네, 저 컴퓨터 잘 몰라서 지금.
이거 그냥 꽂아 드릴게요.
네네.
그래도 조금 해도 팬은 그래도 안 도는 것보단 도는 게 낫죠.
네.
공기순환을 좀 하려면 그래도.
네.
아, 저희 제거 파워를 물려서 윈도우까지 부팅을 해볼까요? 아까 계속 재부팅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15분 간격인가? 그 정도 계속.
15분 간격으로 재부팅 된다고요?
네, 화면에 뭐가 떠요. 막 오류가 나왔다고.
네.
그래서
아, 재설치 해봤어요?
아니, 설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거?
아, 윈도우 새로 포맷한 지 얼마 안 됐다고요?
네.
블루 스크린도 뜨네?
아, 맞아요. 이거예요. 아, 이거 블루 스크린이에요?
네.
아, 예, 이것 때문에 계속 부팅된 거예요. 제가 부팅된다 그런 게 계속 이것 뜬다는 거였어요.
이 지금 블루 스크린 뜬다?
네. 블루 스크린이었구나, 그게.
이거는 테스트를 좀 해봐야 돼요.
네.
일단 하드디스크는 이상 없어 보이고, SSD 삼성 거 지금 840 에보 250기가 지금 장착돼서 쓰고 있거든요.
네. 네.
하드는 괜찮고, 지금 제 윈도우로 지금 띄워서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고객분 윈도우가 안 뜨니까.
네.
하드는 괜찮은 것 같고, 그 블루 스크린은 예전부터 자꾸 잘 떴었어요?
아니요.
아니면 안 뜨다 갑자기 요즘에 최근 들어 뜨는 거예요?
네. 어제 갑자기 그랬어요.
아, 어제부터?
네.
그 전까지는 괜찮았어요?
네.
이 메모리 검사를 끝까지는 할 수 없어요. 끝까지 하시려면은 한 1시간은 걸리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끝까지 다 하려면 1시간 정도 걸리고, 블루 스크린이 왜 뜰까? 윈도우 설치한 지도 얼마 안 됐다. 하드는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SSD를 SATA, 그러니까 6기가 SATA 3에다 안 꽂고 SATA 2에다 꽂았네요. 이거는 SATA 3에다 꽂는 게 좋은데, 이거는 포트는 바꾸는 게 낫고, 예, 이건 SATA 3로 포트는 바꾸는 게 좋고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윈도우를 재설치를 다시 해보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네. 그럼 안에 있는 파일을 못 옮기죠?
옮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아까 제 윈도우로 부팅 띄웠잖아요.
네.
그때 옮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혹시 옮기고 할 수 있나요?
예,
파일.
옮겨갈 수는 있죠.
지금 memtest 프로그램으로 8기가 2개, 16기가를 한 사이클 이상 메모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 사이클 지났고 지금 한 42% 더 지났는데 뭐 특별히 오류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벌써 1시간 8분 정도 됐네요. 지금은 메모리 테스트 두 번째 프로그램 윈도우 메모리 diagnostic 프로그램으로 지금 메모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메모리 테스트를 할 때 그 memtest, 그 다음에 메모리 diagnostic 프로그램 이 두 가지로 돌려서 둘 다 패스가 되면 그 메모리는 거의 100% 이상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SSD 한 번 더 검사를 하고요. 삼성 840 에보 250기가고 하드디스크 성능 이상 없고요. 벤치마크 상으로도 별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보통 아까 떴던 블루 스크린 그 뭐였죠? 0xc000021a 이 블루 스크린은 보통 하드디스크, SSD나 하드디스크가 결함이 발생했을 때에도 뜨기도 하고, 드라이버 충돌, 뭐 아니면 악성 코드 바이러스, 뭐 그런 경우, 입출력 장치, 뭐 이런 종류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발생을 많이 하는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메모리 테스트도 해봤고요. 그래서 메모리 테스트 이상 없고 하드디스크도 괜찮고, 그래서 아무래도 고객분이 사용하면서 드라이버가 뭔가 충돌이 났거나 아니면 뭐 악성 코드라든지 아니면 불필요한 파일들, 뭐가 파일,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그냥 뭐가 윈도우가 엉켰다 보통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파일 손상 뭐 여러 가지 그런 관련된 문제로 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고장이고요. 고객분이 뭐 이렇게 연결하시다가 스파크도 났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화면이 안 뜨는 증상 발생했던 거고요. 그래서 저희 파워 물려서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내부 청소를 좀 하고 파워 서플라이 교체하고, 후면 팬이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아예 처음부터 연결을 안 한 것 같아요. 여기 좀 다 묶어놔 가지고 얘도 메인보드에 연결해 가지고 후면 팬 작동하고, 그리고 윈도우 재설치, 그리고 마지막 테스트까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워는 한번 바꾸셨다고 하는데 아마 중고로 바꾸신 것 같아요. 뒤에 warranty 스티커가 2011년도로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중고 파워를 하나 바꾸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모델은 또 어디 건가? 내부 청소 파워 교체 작업 완료했고요. 혹시 몰라서 CPU 쿨러도 지금 떼봤는데 써멀도 다시 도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말랐고 조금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써멀 그리스 작업도 다시 해야 되겠네요. 테스트 차원에서 3D마크 파스도 한번 돌려보고요. 아이다 64도 한번 돌려보고 시스템 안정성 검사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뭐 다른 문제는 없었고요. 다행히 이 제품은 하드디스크라든지 메모리 뭐 이런 시스템 이런 부품에는 문제가 없었고, 아마 드라이버상 아니면은 윈도우즈 파일들이 손상됐거나 아니면 드라이버 충돌이거나 악성 코드가 좀 걸렸거나 뭐 이런 문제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조치한 건 파워 교체, 내부 청소, 쿨러, CPU 쿨러, 써멀 컴파운드 재도포, 그리고 윈도우 재설치. 이번 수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다른 부품들에는 문제가 발생되지 않아서 다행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 프론트 쪽에 쿨러 연결해서 지금 잘 돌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80mm 쿨러라도 이렇게 도는 게 낫죠. 안 도는 것보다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그럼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